김성완 평론가, 양지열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지난 구제역 때 매몰 처분한 소돼지의 침출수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됐었죠. 얼마나 고쳐졌을까? 돼지열병으로 매몰 처리한 돼지 수만 마리의 핏물과 침출수가 부근 하천을 오염시키는 사진들이 나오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문제 좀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사진을 먼저 볼까요? 네. 저희가 좀 가렸습니다. 네. 임진강 인근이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임진강하고 연결되는 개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임진강이면 안 되는 거죠. 임진강이면 북한강으로 연결돼서 내려와 버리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연천 지역의 취수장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일부가 또 침출 저런 오염수가 흘러내려갔다고 하는 사실이 확인이 되면서 굉장히 식수가 오염된 것 아니냐라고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는데요.
지류겠죠. 네. 네.
일단은 수질 검사를 해봤을 때 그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정부가 밝히고 있고요.
네.
지금 저렇게 침출수처럼 이렇게 그 돼지의 피가 흥건한 이런 장면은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병하면서 예방적 살처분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한꺼번에 돼지를 매몰 처분을 하려고 하니까 사실 용량 초과 상태가 돼버린 거고요. 매몰 처분을 하기 위해선 대형 플라스틱 통 같은 게 필요한데 그걸 제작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임시로 민통선 내 군부대 안에 돼지 사체를 쌓아놨던 겁니다.
네. 매몰해서 저 침출수라든지 거기서 피가 나온 게 아니고 쌓아놓고 있는데 아무래도 쌓아놨어도 일단 저기 죽인 다음에 쌓아놨을 테니까 사체에서 나오는 피가
네. 네, 돼지 사체가 이제 썩으면서 예, 거기서 이제 흘러나온 거고요. 지난 10일 이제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서 비가 오면서 그 핏물이나 이런 것들이 실개천, 하천으로 흘러내려갔던 거죠.
네. 아까 그 사진은 이제 더 안 보겠습니다. 근데 주민들이 보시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저게 저 핏빛으로 정말 아무리 뭐 실개천이라고 해도요. 네. 원래는 말씀하신 것처럼 저 정화조 같은데 이렇게 거대하게 한 다음에 매몰 처리하게 돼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질식사를 시키고 가능하면 매몰이 아니라 렌더링이라 그래서 소각 처분을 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하고요.
네. 아, 원칙은 네.
원칙은 그게 안 될 경우에 부득이하게 매몰을 하는데 매몰을 하더라도 일정한 깊이를 파고 또 각 돼지 사체별로 플라스틱 통에 넣고 그다음에 그렇게 해서 매몰을 한 다음에 이제 그 가스 같은 것들이 배출될 수 있기 때문에 배출될 수 있는 배기구까지도 만들어 놓는 게 원칙인데 이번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 플라스틱 통을 제작할 시간이 부족해서 임시로 쌓아놨다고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 쌓기 위해서 최소한 이렇게 비닐 같은 거를 좀 깔고 격벽 같은 걸 쳐서 완벽하게 그 새지 않도록 시설을 했으면 이런 일까지 벌어지지 않았을 텐데 무계획했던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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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일선에서 돼지열병 번지는 것을 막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뭐 수십만 마리의 살처분 돼지를 처분해야 되고 규정에 맞춰야 되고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야 되고 하니까 뭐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 예.
네. 자, 이러다 보니까 뭐 여기저기서 문제가 생기고 있는데 먼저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네. 어제 경기 연천 지역인데요. 네. 매몰 작업 기다리는 차량에 돼지들이 가득 차 있고, 네. 오늘까지 묻어야 할 한 저 지역에서만 한 10,000마리 정도를 묻어야 하는데, 네. 여긴 인천 강화군요. 네. 여기도 한 12,000마리를 잘못 묻어서 다시 묻어야 한답니다.
단계에 발굴해가지고 그 렌더링 처리 후에 빠른 시일 내로 토지를 원상복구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경기 서북부 지역이었죠. 돼지열병 번지는 걸 우리가 이렇게 잡았는데, 네.
네, 아마 발생 지역은 아실 거예요.
이 지역에서, 네.
그러니까 뭐 강화 꼽을 수 있고요.
파주, 연천,
파주, 연천, 그리고 김포, 고양, 그리고 강원도 일부 지역.
네. 네.
거기에서 한 38만 마리를 지금 살처분을 했는데 그중에서 12만 마리는 방금 전에 이제 그 소각 처분이라고 얘기하는 고온 살균 처리를 하는 방식의 렌더링 방식으로 12만 마리를 처리하고요.
지금까지 38만 마리. 네. 네.
나머지 26만 마리를 지금 매몰 처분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 매몰 처리하면서 문제가 계속 생깁니다. 네. 매몰지 인근 주민들이 얼마나 힘든지 잠깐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돼지를 매몰 처분한 곳에 출입 금지라고 이렇게 철망을 쳐놨는데 자치단체에서 네, 배기통이 이제 올라와 있죠. 저기서 이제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날부터 그 냄새가 아주 그날부터 아주 보통이 아니야. 그건 송장 썩네. 송장 썩네. 문을 닫아놓고 살았다고. 닫아놓으면 문출이 탁 맞냐고 냄새가 그러지. 여기다 앞에다 해서 마을 전체가 냄새가 보통 아니야. 저 바람이 불으면 그냥 아유 그건 뭐 코도 못 들어. 아주 아주 코도 못 들어.
속이 메스껍고 아주 불편한 아주 냄새, 아주 기분 나쁜 냄새, 그런 게 나요. 어디로 도망가고 싶은 거 그렇다니까요.
저기 매몰지 바로 옆엔 이렇게 농작물을 수확해야 되는데, 네, 수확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악취가 난다는 거예요. 네.
3일 전에 땄는데 그때는 아주 그냥 어지러웠어요. 바깥으로 나가서 약 한 봉지 먹고 금방 못 들어와요. 냄새 한 30분 맡으면 사람이 머리가 무겁잖아요. 나가서 쉬었다가 이제 다른 일 했죠.
네. 규정은 있을 거예요. 그죠?
규정은 충분히 갖춰져 있죠.
네. 어디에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걸.
네, 가능하면 이제 농장 자체에 매몰을 하거나 아까 말씀드린 렌더링 해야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하천이나 수원지에서 떨어져 있고 또 지하수에 유입될 수 있는 것도 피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게다가 이제 사람이 사는 곳과도 멀리 떨어져야 된다라는 그런 조건들이 있고, 저걸 하면 과정에서도 환경부의 의견 조회 같은 것들을 거치도록 하고 있는데, 문제는 대한민국에서 저런 것을 찾기가 쉽지가 않고
네. 네. 그러니까 저 지역에 자치단체가 갖고 있는 공유지가 있으면, 국유지나 공유지가 있으면 좋을 텐데.
공유지가 그나마 그런 것도 찾기가 어렵고요. 또 평지해야 된다는 조건도 있고, 게다가 이 돼지열병 자체를 막기 위한 거라서 이 사체들을 이동시킬 수도 없었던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으니까 그 지역에서 가능하면 가까운 데서 찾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저런 현상들이 일어난 거죠.
네. 당연히 사체, 그러니까 돼지열병이 번진 농가와 축산 농가와 주민들이 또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는데 그것도 잠깐 보겠습니다. 경기도 파주의 돼지 매몰지인데요.
차 들고 있잖아요. 저기다가 불러서 하다가 주변에서 막 난리가 나가지고 이렇게 거기다 묻은 거예요. 밤에 1시 반까지 막 실랑이 하다가 저기 파출소 가가지고 합의가 합의한 거야.
공장 옆에도 있고요. 네, 매몰지가. 논 한가운데도 매몰지가 있고요. 급하게 묻다 보니까. 네.
지금은 아직 이제 이 가을이니까 그렇게 냄새가 나는데 아직 모르지만 여름 되면 엄청나겠지. 더울지. 그때까지 다 썩을는지 모르겠어요.
촌스러운 부분이 많죠. 이런 부분에서는. 내가 31년간 여기서 돼지를 키우면서도 한 번도 민원 한 번 제기돼 본 적도 이웃하고 한 번 다툼이 있어 보지도 않았는데 내가 왜 돼지를 키웠나는 생각이 들고.
축산 농가는 돼지들 다 묻었죠. 주민들 항의하죠.
정말 아마 지금 힘든 상황일 겁니다.
네.
근데 이번만 우리가 경험하는 게 아니고요. 이미 구제역 사태도 겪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미 또 매몰 처분한 곳들도 있고, 그래서 새롭게 지금 매몰지를 찾아야 되는 상황인데 경기도만 해도 한 2,500여 곳이 이미 매몰 처분이 돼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새로운 땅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런 적합한 땅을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농장 인근에 있는 땅에 매몰 처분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인근에 있는 주민들은 자기가 농사를 짓는 땅하고도 가까이에 있고 또 주택가도 가까이에 있는 이런 일들이 벌어져서 굉장히 민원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자, 우리는 지금의 10배 이상 매몰 처리했던 구제역을 2010년에 겪었는데 그때 그리고 나서 2015년 5년 지나서 매몰 처리 잘 묻었는지 문제는 없는지 확인했던 영상을 저희가 찾았는데 그 영상을 좀 보겠습니다. 경북 안동시의 2010년 구제역 방역을 위해 소를 묻었던 곳입니다. 포크레인으로 파봤더니 구제역 저 사체를 담은 비닐이 드러나죠. 비닐을 걷어내면 네, 아직 썩지 않은 5년이 지났지만 소의 사체가 그대로 드러나고요. 네.
지하수 파놓은 게 있으니까 지하수에는 문제가 있지 않을까 지금 염려가 되는 거예요 지금.
어떠세요? 이거 보니까 안 썩은 거 보니까 어떠세요?
아유, 기가 막히지 뭘 어째요. 여태 그물 먹었나 싶은데.
여기는 경기도 이천시의 한 구제역 매몰지입니다. 역시 2011년에 매몰했는데 2016년 5년이 지나서 땅을 파봤는데 여기는 이제 돼지를 매몰 처분했는데 네, 사체 상당수가 또 여기도 그대로 썩지 않고 남아 있었습니다.
돼지 원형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도 있었고요. 그리고 실제 저희가 작업할 때는 사람이 들어올 수 없을 정도로 심한 악취가 진동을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흔한 말로 정말 삼겹살 거먹어도 되겠다 할 정도로.
매몰지 주변 토양 오염도 심각했고요. 네, 염류 농도 주변 토양의 3배 이상 검출됐고 질소 함량도 10배 이상 높았습니다.
결국엔 토양이 오염된다는 얘기는 지하수는 토양 속에 있는 거니까 지하수도 문제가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이 주변 토양하고 비교를 해봤더니 여기가 질소 성분이 되게 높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토양 오염이 되고 있다. 그게 이제 좀 매몰지로 인한 거로 보고 있는 거죠.
자, 석회화 뒤범벅이 된 걸 봤는데 왜 잘 안 썩는 거죠? 뭐 잘못한 겁니까?
아마 지금 일반적인 규정을 지키면 3년 안에 자연분해가 돼야 되는데 5년이 지나도 저렇게 남아있다는 것은 왜 이게 자연분해를 시킬 수 있는 미생물 개체수 자체도 한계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개체수를 넘어서는 감당이 불가능한 정도로 밀집해서, 그래서 지금 원래는 한 1세제곱미터 가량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거에 예를 들어서 한 400마리 묻어야 될 곳에 600마리 이상을 묻어버리게 되면 저런 현상이 일어나고 또 흙도 저렇게 좀 까맣게 보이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 한꺼번에 묻어버렸다. 네. 네, 네. 네.
아마도 이제 자연부패 과정에 생기는 그런 어떤 노폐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배출할 수 있는 것들을 처리를 안 해놨기 때문에 오염물질이 그 안에서 그냥 나왔던 거죠.
네. 우리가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 겪고 있습니다. 구제역 우리가 다 막은 다음에 하면서 우리가 계속 이제 개선하고는 있습니다, 분명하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아직도 고쳐야 할 게 많은 것 같아요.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그 구제역 사태 발생했을 때 그냥 비닐만 깔고 살아있는 돼지를 막 그냥 쏟아붓는 장면.
처음에 그랬죠.
예, 그건 정말 그것 때문에 사실 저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네. 네.
살아있는 돼지가 비닐을 다 찢어버린다거나 이래서 그냥 썩어가면서 제대로 썩지도 못하고 침출수가 유출되고 이런 환경오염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지금은 매뉴얼상으로만 본다면 과거에 나타났던 문제들을 개선할 수 있도록은 돼 있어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너무 한꺼번에 많은 돼지나 아니면 가축을 살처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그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용량이 초과되는 상황이니까 매뉴얼을 지킬 수도 없고 또 살처분에 참여한 공무원이나 참여했던 뭐 지금 하청을 받은 노무자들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겪는다는 거죠.
네. 매뉴얼이 안 지켜지고요. 네.
그러니까 매뉴얼을 만들 때 과거식 매뉴얼을 그대로 두는 방식이 아니라 갑자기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긴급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를 매뉴얼에 다시 반영하도록 해야 한다.
네.
그래야지 이번과 같은 것처럼 핏물이 바깥으로 흘러나오거나 이런 일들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